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이 전에 불러주시고 주님의 말씀을 듣도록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 찬송과 영광을 드립니다. 하나님, 주님을 향한 저희의 믿음이 영원히 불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지난 한 주간도 의의 병기로 저희의 몸을 사용하지 못하고 불의의 병기로 사용했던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주님의 은혜를 베푸사 저희를 변화시켜 주시고 저희의 몸으로 주님께 영광 돌리는 생활을 이루게 하시옵소서. 주님보다 저희 자신을 내세우거나 자랑하는 생활이 되지 않게 하시고 주님께 헌신한 삶이 충만하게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지난 한 주간도 저희는 이 세상의 삶에 취하여 살면서 주님의 자녀답지 못한 삶을 살아왔음을 고백합니다. 이 시간 주님의 말씀에 따라 살기보다는 세상의 욕심을 채우려고 더 노력했음을 고백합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저희의 눈을 밝혀주셔서 신령한 것들을 보게 하시고 마비된 양심을 고쳐주셔서 깨끗하고 청결하게 하여 주시며 진실되지 못한 마음을 바로잡아 주시옵소서. 육신적인 모든 삶을 버리고 죄를 떠나 살기에 즐거워하게 하시며 제 모습을 볼 때 유혹을 받지 않고 오히려 혐오하고 증오하게 하며 말씀의 능력 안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세상에서 많은 상처를 입었사오니 저희를 긍휼히 여기사 저희의 상한 심령을 치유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무거운 짐을 지고 힘겨워하는 많은 지체들을 돌아보게 하시고 저희가 기도로 힘쓰고 권면할 수 있도록 성령의 능력으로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이 친히 세우신 교회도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고난 가운데서 주님의 뜻을 담아내기에 힘쓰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대의 교회를 향한 주님의 요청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는 교회가 되므로 주님의 형상을 더욱 분명하게 드러낼 수 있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여름 성경학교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별히 우리 다음 세대 어린 아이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 부흥을 일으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진정으로 만날 수 있는 우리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그 어떠한 것보다 뜨거운 기도로 뒷받침해 줄 수 있는 많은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온전케 하시는 주님, 비록 저희가 경제적으로 어려운 때에 살고 있지만 이럴 때일수록 더욱 힘써서 믿음을 나타내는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생활이 어렵다고 해서 마땅히 주님께 드리고 헌신하며 봉사하는 모습들이 사라지지 않게 하시고 신앙의 선진들이 온갖 박해 속에서도 주님을 만난 감격 때문에 주님을 위해 능욕받는 것도 세상의 보화보다 더 귀하게 여겼듯이 저희들도 선진들의 믿음을 본받게 하시고 즐거이 헌신하는 자에게 영광의 면류관을 예비하고 계시는 주님의 상급을 바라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